이미 훼손되고 파손된 부분을 다시 연결하고 균형을 맞추는 과정 안에는 상처가 치유로 바뀌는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전시 제목 FLOW of Debris는 직역하면 파편의 흐름 또는 잔해의 이동 정도로 번역할 수 있어요. 민성홍 작가의 개인전 전시 제목으로 볼 때는 단순히 부서진 조각들이 흩어져 움직이는 모습만 말하는 게 아니라 시간과 기억 속에서 해체되고 다시 모이며 사회적 맥락 속에서 떠돌고 퇴적되는 과정을 은유하는 표현이에요. 즉, 파편이 흘러가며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내는 흐름의 상태를 강조한 거죠. 전시의 맥락에 맞춰 흩어진 기억의 흐름이나 잔해의 유동처럼 조금 더 확장된 의미로 해석해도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이번 전시는 그가 지난 이십여 년 동안 이어온 작업을 한눈에 보여주면서도 새로운 시도를 담아내고 있어요. 이번 전시에서 민성홍은 파편을 주제로 사물에 담긴 시간과 기억 그리고 사회적인 조건 속에서 흔들리는 정체성을 이야기합니다. 작가는 오랫동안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동하거나 이주하면서 남겨진 사물들을 수집해왔는데 그걸 변형하고 재조합하면서 개인과 집단, 자아와 사회 사이의 경계가 어떻게 모호하게 얽혀있는지를 드러내는 거죠. 전시장에 들어서면 회화를 위한 연습 시리즈와 순환하는 신체 시리즈가 눈에 들어와요. 파쇄기를 거쳐 잘게 조각난 사물들이 평면 위에 흩뿌려져 제도적인 그리드와 충돌하기도 하고 캔버스 위에 퇴적층처럼 쌓여서 롤러로 덧칠된 페인트 아래에서 부조처럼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이건 파편만 흩어놓은 게 아니라 수집과 파괴, 재조합과 균형을 반복하면서 새로운 층위를 만들어내는 행위예요. 작가 말처럼 이미 훼손되고 파손된 부분을 다시 연결하고 균형을 맞추는 과정 안에는 상처가 치유로 바뀌는 가능성이 숨어 있습니다. 설치 작품인 순환하는 신체, 안테나 새 시리즈는 전원이 필요 없는 크리스털 라디오를 안테나 형태로 바꾸어 놓았는데 보이지 않는 전자기 신호를 잡아내고 다시 발산하는 구조를 만들었죠. 이 작업은 사물과 인간, 환경과 신체가 서로에게 감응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민성홍은 설치, 영상, 드로잉, 오브제 등 다양한 매체를 다루는데 그걸 단순히 확장이라고 보진 않아요. 본인은 작업이 계단처럼 차근차근 발전한다기보다 하나의 점이 동심원처럼 퍼져나가면서 다른 점과 만나고 결합할 때 새로운 형식과 주제가 생겨난다고 설명합니다. FLOW of Debris는 바로 이런 생각을 잘 보여주는 전시예요. 전시장에 놓인 파편들은 단순한 잔해가 아니라 새로운 지층을 만들어내는 시간의 단위이고 수집과 파괴의 기억과 치유가 겹쳐진 은유적 풍경이 됩니다. 전시에서 파편은 그저 부스러기나 흔적이 아니라 사물이 지닌 기억, 사회적 맥락 그리고 작가가 경험한 이동과 관계의 과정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매개체죠. 민성홍은 파편을 단순히 정지된 물체가 아니라 흐르고 감응하는 존재로 바꿔놓고 관람객에게 사물을 바라보는 감각을 새롭게 해보라고 권합니다. FLOW of Debris는 폐허와 잔해 속에서도 새로운 균형과 치유의 가능성을 찾아내려는 작가의 실천이자 불안정한 시대를 감각적 풍경으로 전환한 흥미로운 제안이에요.